자, 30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지칭하는 대상이 다른 거고요. 자, 메간 보겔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was tired, 매우 지쳐 있었습니다. 그녀는 had just won 2012 state championship, 2012년 주 챔피언십에서 막 승리를 했습니다. 요거는 1600m 경주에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해보면 메간 보겔이라는 사람이 지쳐 있었던 거잖아. tired지. 이거 그녀가 지쳐 있었던 거니까 ed의 모양을 쓴 거고, 누구누구를 지치게 하다. 주체가, 주어가 누구누구를 지치게 하다 그러면 ing라는 표현을 쓰겠죠? 요거는 주어가 지쳐 있는 거니까 ed 형태로 쓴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거 뭐 had won이라는 표현 쓰잖아. 과거 완료라고 하는데 중간에 부사가 끼면 막 뭐뭐한이라는 의미로 좀 더 의미를 명확하게 한다라고 얘기했어. 자, 이겼습니다. 2012년에 주 선수권 대회인데 1600m 이제 그 경주에서. 그래서 그녀는 매우 지쳐서 그 경기 후에, 그래서 그녀는 last place, 꼴등이었대. 뭘 향해서? 끝. 그녀의 이제 다음 경기인 바로 뭐냐면 3200m 경기에 끝 무렵을 향해서는 거의 꼴등에 있었답니다. 자, 우리 so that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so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여기 so 다음에 형부가 나오고요. 형용사나 부사. 그 다음 이런 식으로 that절이 나오잖아요. 주동. 그러면은 해석을 할 때 매우 형용사 부사 해서 that절하다. 그러니까 that절은 보통 결과를 얘기하는 말이야. 매우 지쳐서, 매우 지쳐서 결과. 그래서 그녀가 in the last place는 꼴등이야. 우리말로 하면 last place, 꼴등이었습니다. 자, 뭘 향해서? 끝이죠. 그녀의 다음 경기인 3200m 그 경주의 끝 무렵에는 꼴등이었답니다. 됐죠? As she came around the final turn in the long race. 자, 그녀가 자, 왔어. 돌아서 마지막 바퀴죠. 마지막 어떤 턴을 in the long race에 긴 어떠한 경주에 긴 경주에서 마지막 어떤 턴으로 왔을 때, 자, the runner, 자, 어떤 경기자인데 in front of her, 그녀 앞에 있던 경기자인, 자, 나왔네. 알덴 맥매스라는 여성이가 하여튼 이 이제 선수가 fell to the ground, 땅으로 쓰러졌대. 다시요. 그러면 이제 요거가 이제 나오는 1번에 her은 누구를 가리키니? 그녀 앞이니까 요 주인공이죠. M이라고 적어볼게. 메간 보겔이야.
자, 그녀가 이제 그 마지막 턴이죠. Final turn의 마지막 바퀴라고 할게. 마지막 바퀴를 around 돌아서 왔을 때, <clears throat> 돌아서 왔을 때, 긴 경주에서 돌아서 왔을 때 그 선수가, 자, 선수인데 그녀 앞에 있던 선수인 누구니? 알덴 맥매스라는 여자가, 여기가 주어죠. 여기가 동사입니다. Fell to the ground는 땅으로 넘어졌다. 쓰러졌다는 얘기겠죠. 자, 보겔은 make a quick decision. 빠른 결정을 했습니다. 빠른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make decision 한꺼번에 결정하다라고 해석하세요. 자, 빠른 결정을 했습니다. 그녀는 stop. 멈췄습니다. 그리고 도왔습니다. 맥매스를 도왔습니다. To her feet. 일어서도록 도왔습니다. 자, 여기서 she는 누구냐? 주인공이야. 자, 메간 보겔이야. 자, 그녀가 멈췄고 도왔습니다. 맥매스를 도왔는데 to her feet라는 거 발로 일어설 수 있도록. 자, 그녀가 일어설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기서 맥매스를 얘기하는 거지. 그녀가 일어서도록 도왔습니다. 자, together. 함께 they walk. 자, 그들은 걸어갔습니다. Last 30 meter. 마지막 30 미터를 걸어갔습니다. 자, 보겔은 guide 이끌었습니다. 그녀를 to the finish line 결승선으로 이끌었습니다. 여기서 그녀는 누구겠니? 자, 알덴 맥매스야. A라고 표시하면 되겠죠. 그쵸? 그녀를 to the finish line은 결승선이거든요. 결승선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오죠, 얘는 답이. 자, 그리고 아, 요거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자, 요거를 봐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 장면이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장면인데 요게 이제 앞에서 이 얘가 그러니까 얘가 누구야? 보겔이지, 보겔. 얘가 이제 나왔던 뭐 알덴이라는 그러한 여성이었던 것 같죠. 운동선수. 그래서 이제 앞에 가다가 쓰러지고 이제 끌어다가 이렇게 부축해서 가는 장면이야. 이거는 자, 그런 내용이었죠. 자, 그래서 유명해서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녀는 gave 맥매스에게 자, 했는데 a gentle push across it. 자, 아주 부드럽게 push 밀었대. 그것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밀었답니다. 자, 다시 할게. 그리고 그 후에 그녀는 이제 보겔을 얘기하는 거겠죠. 보겔이 자, 주었는데 맥매스에게 부드러운 push를 주었다. 그것을 가로질러 자, just ahead of 보겔 herself. 보겔 바로 앞에. 이건 무슨 얘기냐면 매스가 이제 맥매스에게, 아, 보겔이 주었는데 매스에게 부드러운 push, push라는 거는 밀기잖아. 약간 살짝 밀어 넣은 거야. 자, 결승선. 여기 it이라는 것은 결승선이거든요. 결승전을 across 지나가도록 다 밀었대. 그러니까 이렇게 결승선이 있으면 여기까지는 이제 부축해서 왔잖아. 오다가 결승선에서 이제 등수가 결판이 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그 먼저 쓰러졌던 매스가 먼저 들어가도록 여기다가 쑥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었대. 밀으면 누가 먼저 우승해? 그렇지. 매스가 더 등수가 앞서는 것이 될 거 아니야. 지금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자, 근데 ahead, 보겔 그녀 스스로 바로 앞에다가 ahead of는 어디 어디 앞서서 단지 그녀 보겔 바로 앞에 여기 herself는 강조야, 재귀대명사. 그래서 보겔 그녀 자신 바로 앞에다가 그러니까 자신보다 앞서서 결승선을 통과하도록 살짝 밀어주었다는 얘기야. 살짝 밀어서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게 한 겁니다. 자, if you work hard to get the state meet. 자, 만약에 자, 너가 work hard 열심히 노력을 했다면 to get 얻기 위해서 자, 주의 어떤 meet 대회에 주 대회 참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면 you deserve to finish. 너는 결승선을 완주할 자격이 있어요 라고 그녀가 말했대. 자, 그러니까 이제 요 얘기는 여기서 너는 이제 그 이제 매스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매스한테 그러는 거야. 야, 너가 열심히 했으면 얘도 부담스러울 거 아니야. 자기가 먼저 골승 그 뭐야 골인을 먼저 해버리면. 그러니까 이제 머뭇했나 보지. 그러니까 야, 너가 열심히 했으면 to get. 자, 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to get은 state meet이라는 것은 주 대회를 여기 나와 있죠. state meet은 그냥 전문적인 용어야. 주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면 deserve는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야. finish 할 만한 가치가 있어. 완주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deserve 다음에 자, 요거 해석할 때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다 선생님 요거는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deserve 그리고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 그러면은 해석을 할 때 주어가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주어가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해석해 주면 됩니다. 주어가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너는 결승선을 finish 그 완주할, 그쵸? 완주할, finish 끝마칠 가치가 있어 라고 later 나중에 보겔의 hometown 고향에서 held 열었는데 parade를 열었다. In her honor. 그녀를 기념해서. 여기서 그녀라는 건 누구야? 주인공이 보겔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승하지 1등을 한 것은 아닌데 완주를 도운 것 때문에 고향에서 그녀를 기념하는 퍼레이드를 개최했대. 다시 그래서 보겔의 고향은 열었습니다. 퍼레이드를 개최했습니다. 자, 그녀를 honor 기념해서. 자, it wasn't because of the race. 자, 그것은 경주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녀가 finish first 1등을 했던 그러한 경주 때문이 아니었고 그것은 it was because of race 경주 때문이었답니다. She finish last 꼴등으로 마친 그러한 경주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아까 1600m 경기에서는 우승했다 그랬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우승해서 퍼레이드를 한 게 아니고 마지막에 3600m, 아 3200m죠. 여기서 꼴등한 거를 기념해서 퍼레이드를 열어주었대. 오케이. 다시. It wasn't because. 그것은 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자, because of입니다. because of. 자, 그 경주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경주냐면 그녀가 끝마친 1등으로 끝마친 완주한 그 경기 때문이 아니고 그것은 경주 때문이었는데 그녀가 꼴등을 한 경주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됐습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because of에 대해서 살짝 좀 알아볼게요. 자, because of라던가 because가 뜻이 같죠. 우리 이제 뭐 여기 차이가 뭐냐면 주어 동사가 있고 얘는 명사나 아니면 동명사가 오는 차이가 있어. 그치? because는 접속사로 쓰인 거고요. 주동이 나왔으니까 because of는 일종의 뭐다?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뭐만 나온다 그랬습니까? 명사랑 동명사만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 차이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race 다음에 where이라는 관계 부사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앞에 무슨 뭐 꼭 장소가 나와야지 그 부사인 where를 쓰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서란 뜻이잖아. 그 경주에서란 뜻이잖아. 그치? 그 경주에서라는 표현이니까 여기다 이제 where를 쓴 거고 요거는 관계 부사하면서 나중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할게. 일단 where이라는 거 한번 봐둬야 될 것 같아. 반드시 앞에 무슨 물리적인 장소가 나와야지만 where를 쓰는 게 아니다라는 거 여기서 한번 알고 갑시다. 이거 여기까지. 아, 그래서 일단 뭐 내용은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정리를 하면 자, 그 3200m 경주 앞에서 쓰러진 이 맥메스를 일으켜 완주하게 도와줬고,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이 마지막 꼴찌 한 거를 기념해서 행진을 준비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